할렐루야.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이 시간 다들 피곤하시지만 눈을 크게 뜨시고 옆에 분을 아름다운 표정으로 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네, 지금 이 시간에 눈 뜨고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네, 어, 강의를 하다가 졸린 적은 저도 처음이어가지고요. 네, 아, 그래요. 이, 이 원래 강의 좀 끝나고 한 십 분 정도 텀이 있었네요. 오늘 텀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계속 하다 보니까 어, 끝날 때쯤에 저도 이렇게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피곤하시죠? 네, 특히 선교 갔다 오신 분들 얼마나 지금 몸이 천근 만근, 만근이겠습니까? 우리 기지개를 한번 펴볼까요? 네, 졸음아 싹 가라 하고, 네, 이렇게 펴보겠습니다. 예, 어휴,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십칠 분이니까요. 예, 네 시 안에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네, 시편 팔십일 편 말씀을 통해서 네 입을 크게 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은요, 어, 찬양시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이 기쁨과 축제의 기쁨으로 시작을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깊은 탄식으로 이 애끓는 마음이 들어있는 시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네 입을 크게 열라라는 말을 종종 이렇게 하거나 듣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내가 그냥 너에게 이런 큰 축복을 줄게 라는 약속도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부르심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이 시편의 저자, 우리 팔십일 번 표제가 있거든요. 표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아삽이라는 인물이 이 시를 썼다라는 것이죠. 시편의 거의 절반 이상이 누가 썼을까요? 예, 다윗이 썼습니다. 그런데 이 시는 예, 아삽이 지은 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삽이 누구인가 봤더니요, 이 아삽은 당시 다윗 시대의 찬양 인도자였습니다. 우리 찬양 인도자 계시죠? 우리 김희균 집사님, 네, 방금 예, 어디 가셨어요? <laughs> 네, 또 우리 이우진 선생님, 우리 청년 어디 가셨어요? 우리 찬양 인도자들 다 어디 가셨어요? 네, 빨리 오라 그러세요. <laughs> 네, 이처럼 이 다윗 시대의 찬양 인도자가 아삽이었는데 그는 영적인 통찰력도 있는 그런 찬양 인도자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가 유월절이나 혹은 장막절 같은 절기에 배경을 두고 이 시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의 전통에 따르면 이 시는 새로운 새해, 신년을 기념하거나 또 장막절을 맞이했을 때 지어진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 육 절에서부터 등장하는 이 출애굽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유월절과 더 깊은 연관이 있는 것처럼 보는 것도 이렇게 어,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절기에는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고를 치고 수금과 비파를 아우르고 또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목소리로만 찬양하는 게 더 좋을까요? 악기까지 들어가면 더 좋을까요? 네, 어떻게 잘하세요? <laughs> 네, 물론 하나님은 다 받으십니다. 안 받으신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때요? 우리 악기 세션들은 어때요? 예, 피아노 하나 있는 것과 또 신디가 하나 있는 것과 기타도 있는 것과 음, 베이스 있는 것과 여러 가지 악기가 풍성하게 들어가면 네, 같은 곡인데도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축제 한복판에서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 냈고 너희 짐을 벗겨주었고 너희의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런데 왜 너희는 내 음성을 듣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고 너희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는 건 알겠는데 누구의 말을 듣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 이런 부모의 마음과 심정으로 이런 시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는데, 얼마나 너를 위해서 먹을 거 못 먹고 입을 거 못 먹고, 우리 부모님들 그렇게 하시죠? 예, 김원효 선생님 그렇잖아요. 눈을 크게 뜨시고, 네, 제가 다 보입니다. 예. 어때요? 자녀들 키울 때 먹을 거 못 먹고 입을 거 못 입고, 예, 내 쓸 거 못 쓰면서 아이들을 키워줬더니 해준 게 뭐 있어요? 이렇게 말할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 지우는 그러지 않죠? 네, 그렇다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표현한다는 감정이 들어있는 거예요. 너희들 이 출애굽 당시를 생각해 봐라. 너희들 그 무거운 짐에서 노예에서 해방시켜주고 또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해줬는데 누구의 말을 듣지 않아요? 왜 내 말을 듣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런 말의 표현은요, 단지 내가 너에게 많은 축복을 줄게 이런 말의 의미보다도 내가 너를 그만큼 사랑하고 내가 너를 믿어주고 나에게 더욱더 기대어라 라는 이 부모의 마음과 심정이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입을 열지 않습니다. 또 마음도 열지 않아요. 세상을 향해서 그 입은 벌려있고 마음은 세상으로 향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채워도 만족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채워줄 것이다. 아멘이신가요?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몇 가지 좀 살펴보면요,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쁘게 찬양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아멘. 아까 말씀드렸지 이 시편은 축제의 분위기, 절기의 그 감사와 축제의 분위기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의 능력이신 하나님께 즐겁게 노래하고 야곱의 하나님께 소리 높여 외칠지어다 라고 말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기를 맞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중심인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월절과 또 장막절 같은 이 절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이죠. 장막절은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보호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가 장막절입니다. 어느 쪽이 됐던 이 절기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는 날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시인은요, 여기서 어떻게 말하냐면 그것을 그냥 기억하라 라고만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뭐라고 하냐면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은요, 우리가 찬양하신 분들은 잘 알지만 이 기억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예, 시간이 지나도 찬양 가사와 음악, 음원은요 잘 잊어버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 우리 계시나요? 우리 시우, 그죠? 공부할 때 잘 암기하는 방법이 음악을, 음원을 넣어서 외우는 거예요. 특히 성경 구절도 그래요. 어때요? 그러니까 찬양이라는 것은 그냥 기억하는 것만 하면 네, 기억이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구원의 은혜를 찬양으로 올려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넌 후에 모세와 미리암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노래시요 나의 구원이시로다 라고 그들은 악기를 들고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건져주신 그 감사와 감격의 표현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팔십일 편도 시인이 말합니다. 수금과 비파 또 이렇게 소고를 치고 하나님을 찬양해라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악기를 동원한 찬양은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제를 더욱 깊이 누리는 그런 감사의 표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할 때에 결국 하나님은 그 찬양을 기념으로 삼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받은 바 그 은혜, 절기뿐만이 아니라 매 예배 때마다, 매 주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기억을 넘어서 찬양으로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이 도우셨던 순간을 잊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예, 기억하라 라는 말과 비슷한데요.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눈을 크게 뜨시고요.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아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요, 단지 그분이 위대하시기 때문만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의 삶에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삶에 도움이시기 때문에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 팔십일 편 이제 중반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구체적인 장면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이 단순한 과거의 역사로 끝나지 않아요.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육 절에 보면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다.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역, 노역으로 이렇게 힘들게 어, 생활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어때요? 그 어깨에서 짐을 벗겨주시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겠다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무거운 짐을 지고 벽돌을 굽고 고된 노동에 시달렸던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말 그대로 짐진 인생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짐을 모두 벗기셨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울 때에, 우리가 아플 때에 가장 가까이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뭐가 없다고 원망합니까? 마실 물이 없다라고 원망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 자녀와 가족과 가축들이 목말라 죽게 되었도다라고 불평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불평의 소리를 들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므리바라는 곳입니다. 이 므리바의 뜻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혹시? 다툼이라는 뜻이에요. 다툼. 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다툼과 원망과 불평 속에서도 뭘 주셨어요?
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이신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건 이후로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시험했다라고요. 하나님은 그들의 필요를 채우셔, 채워주셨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꼬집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눈에 보이는 금이나 은으로 만든 어떤 형상으로 만든 것만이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우상숭배지만은 그거보다 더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다른 것에 더 기대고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이런 인생이다라는 것이죠. 돈이나 사람이나 또 성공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은혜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고 또 그분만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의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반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성장하게, 성장하며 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아멘. 오늘 이제 후반부에 들어가서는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안타까운 어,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내 백성이 내 음성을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했다라고요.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이 여러분 말을 듣는 게 좋습니까? 안 듣는 게 좋습니까? 네, 우리 자녀들이 말씀을 듣는 게 좋습니까? 안 듣는 게 좋습니까? 그러면 잘 들으라고 권면을 합니까? 안 합니까? 하지요. 성희야, 그렇죠. 예, 말을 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네, 언제 그랬나는 시? 예, 그 말은 슝 지나갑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빠져버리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지막에 하신 결단이 있습니다. 뭐냐고 봤더니, 그러므로 말을 안 들으니까 뭐라 그래요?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게 가장 무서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한두 번은 권면하십니다. 징계도 하시고 책망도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듣게도 하시는데 그래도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내버려 두는 거예요. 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자녀들 잘 들으세요. 부모님이나 어른들이 권면하고 훈계하고 책망할 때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 잘 되라고, 신앙적으로나 삶으로나 잘 되라고 권면하는 것이 여러분 힘들어 죽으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듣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내버려뒀다라고 말해요. 네, 그래서 어떤 시대, 사사시대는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시대가 사사시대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시대, 하나님의 어떤 권면도 듣지 않은 시대, 자기 생각이 다 맞고 자기의 경험이 다 맞고 내가 섬기는 것이 곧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났던 그 시대가 사사시대 아니었습니까? 오늘 하나님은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마음을 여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십니다. 네, 눈을 뜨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제발 누구 말을 들으라고요? 하나님, 내 말 좀 들어. 이것도, 예, 이것도 듣지 않으면 뭐예요? 내버려 두신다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상황까지는 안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제발 내 말 좀 들어. 내가 너에게 복 주기를 원하는데 제발 내 말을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면서 오늘도 또 한 주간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여시고 그 채워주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